지난해 도내 사 년제 대학에서만 사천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학교를 그만뒀습니다. 규모가 작은 대학 한 개가 사라진 셈인데 수도권으로 떠나는 학생들을 붙잡을 묘책도 마땅치 않습니다. 김영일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사 년제 대학교입니다. 이 학교에서는 지난 한 해 동안 칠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학교를 떠났습니다.
제 친구 중에 한 명은, 다섯 중에 두 명 중에 한 명은 자기가 과에 안 맞아가지고 편입을 하고 싶어 하고, 다섯 중에 또 다른 한 명은 거리나 그리고 자기의 좀 자기 학교에 대한 그런 자괴감이나.
아무래도 편입을 하려는 데는 제가 이제 나중에 직장을 들어갈 때도 네임밸류나 그런 거 있기 때문에 더 나중에 제가 희망을 하는, 희망을 하는 직업에 좀 더 쉽게 다가가지 않을까 해서.
지난 한 해 동안 학교를 그만둔 충북도 내 사 년제 대학생은 사천사백여 명, 전체 재학생의 사 점 이 퍼센트 수준입니다. 특히 정원의 십이 퍼센트가 넘는 학생들이 학교를 떠난 순복음총회 신학교를 비롯해 영동대와 세명대 등 도내 사 년제 대학의 절반인 일곱 곳의 중도 탈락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. 병역과 명문대 편입 등 각종 사유로 결원이 생긴 수도권 대학의 빈자리를 지역대학 학생들이 편입으로 채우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들어오게 되면 수도권 대학에 웬만하면 가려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럼 수도권은 중도 탈락이 발생하면 그걸 전부 다 편입으로 다 메꿔버려요. 지방에 있는 학생들은 계속 수도권으로 들어가고 지방은 비고 이 문제가 계속.
특히 최근에는 경제 사정이 나빠지면서 학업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인서울이 되느냐 아니냐 뭐 그런 걸 많이 따지잖아요. 서울버스 타고 다니는 학생들도 있고 아무래도 또 이쪽에서 자취를 하거나 그러면 체류비가 많이 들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갖고.
중도 탈락 학생이 많으면 교육부 대학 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게 돼 대학교로선 더욱 고민스러운 상황. 그렇다고 학교를 그만두겠다는 학생을 붙잡을 묘책도 없어 지역 대학들의 고민만 이래저래 깊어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명일입니다.